육수 만드는데 이제 고추를 좀 넣고 생강도, 생강을 넣어야 멸치에서 비린내가 안 나니까 생강을 좀 넣어야 돼요. 생강도 넣고 마늘도 한 세 쪽만 넣으면 되니까 마늘도 한 세 쪽 넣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마늘, 생강 같이 넣어야 돼. 다시마를 같이 여기다 넣어주세요. 여기다 넣고 이거 이제 넣고 따로 넣고 멸치하고 새, 새우하고 이제 같이 넣을 거예요. 이거 멸치 넣고 이렇게 넣고 새우랑 같이 여기다 넣을 거예요. 이제 너무 조금 넣으면 국물이 안 우러나니까 좀 많이 넣어야 돼. 그래야 국물이 진해서 맛있지, 조금 넣으면 안 맛있어 이게. 이 정도 넣어야 멸치 육수가 진하고 맛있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만들어서 이제 육수에 넣을 거예요. 이거는 멸치하고 새우하고 넣은 거하고 이거는 야채하고 다시마하고 생강하고 이렇게 넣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육수를 진하게 빼서 한 삼, 사십 분 육수를 빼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끓인 다음에 할 거예요. 이거는 고구마순을 삶아서 이제 이거 쓸 거예요. 삶아서 깨끗이 씻어가지고 꽁치하고 이제 양념을 해서 졸일 거예요. 이 껍질은 다 벗긴 거예요. 이거는 껍질 벗겼으니까 삶아야 돼 한번. 삶아서 이걸 이제 씻어서 이제 건져줘야 돼요. 이거는 꽁치하고 고구마순하고 졸일 거를 이게 풋고추, 이게 밭에서 딴 거라 이렇게 안, 모양이 안 예뻐요. 그래서 졸이는 데는 괜찮으니까 이거 홍고추도 좀 넣어주고 얼큰하게 졸여주면 맛있어요. 이게.
양파도 큼직하게 조림은 커야 좋아요. 고구마 이제 삶은 거를 껍질을 까가지고 이렇게 삶았어요. 이거를 삶은 데다가 깨끗이 씻어가지고 조금 안 부서진 것이 있네. 이걸 넣고 여기다 양념을 해서 이제 무칠 거예요. 이제 음, 마늘 한 수저 정도 넣고 소금도 한 수저 정도, 한 수, 이거 한 수저 기준 하면 될 거예요. 이거 한 수저. 고춧가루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양이. 그리고 새우가루, 새우가루도 한 두 수저 정도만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두 수저. 그리고 올리브당은 한 세 수저 정도 넣어줘야 돼. 그래야 조금 약간 단맛도 있고 그래서 맛이 부들부들하고 좋지. 이렇게 넣고, 이거는 이제 굴소스인데 굴소스, 소스는 한 두 개 정도만 넣어주면 돼요. 굴소스는. 그러면은 간도 맞고 맛도 있고, 참기름은 한 수저 정도만 넣으면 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무치고, 무친 다음에 이제 여기 야채를 넣을 거예요. 야채는 양파하고 홍고추, 청고추 이렇게 넣어서 해놓은 거, 이거 잘라놓은 거 넣어서 무치고, 무친 다음에 이제 여기다 이제 꽁치를 넣어갖고 무쳐가지고 이제 육수 넣어서 이제 졸일 거예요. 이거를 이제 꽁치, 꽁치를 여기다 넣고 무칠 거예요. 이거를 이거 무쳐서 이렇게 무쳐야 골고루 양념이 배지, 양념을 위에다 끼얹으면은 양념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이렇게 골고루 묻혀갖고 이렇게 해서 냄비에다 넣고 이제 졸이면 돼요. 됐어요. 고구마 순을 이렇게 양념을 해서 꽁치하고 무친 거를 냄비에다 이제 옮겨주세요. 이거를 옮겨서 이렇게 골고루 꽁치 사이사이 고구마 순 사이사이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육수는 한 컵 정도 돼요. 이건 한 컵 정도를 여기다가 이거 깨끗이 이거 물을 씻어서 한 컵 정도를 여기다 넣고 이제 졸여주세요. 조금 부족할 것 같으면 조금 더 넣어도 돼요. 육수가. 육수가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한 컵 반 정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자작자작하게 이제 끓여주세요.